자, 그리고 이제 저희의 또 이제 이렇게 신나게 또 웅금님께서 만들어 주셨는데 저희 또 이제 진정하는 타임, 또 이제 우리 감미로운, 감미로운 보이스 미라클 제이님 또 모셔봐야겠죠. 여러분들이 또 이제 분수대에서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또 이제 잔잔하고 감미로운 목소리 들으면서 이제 또 이제 야심한 밤인데 또 약간 진정하면서 노래 들어보도록 합시다. 미라클 제이님 나와주세요. 아, 네, 미라클 제이님. 왔냐는 반말이지. <laughs> 미라클 제이님 첫 번째 곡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여러분 많이 반갑습니다. 반갑고요. 자, 처음으로 불러드릴 노래는 스탠딩 에그의 리틀 스타입니다. 예, 제 방송으로 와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잠시 마이크 끄고 네, 한 몇 초간 세팅 얼른 하고 제 목소리 첫 소절로 바로 들어갈 겁니다. 많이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처음 너를 만났을 때 정말 눈이 부셨어. 너의 미소를 처음 봤을 때 세상을 다 가졌어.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내 품에 안긴 채 곤히 잠든 널 보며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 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 나의 사랑, 나의 전부, 하늘이 내린 천사, 나의 두 눈을, 나의 세상을 모두 훔쳐버렸어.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내 품에 안긴 채 곤히 잠든 널 보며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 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내 사랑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평생 내가 지켜줄 거야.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역시 와, 이게 진짜 귀를 가슴이죠.
감사합니다.
인정?
이러다 재워드리는 거 아니죠?
와, 진짜
<laughs>
와, 진짜 너무 지리는데요. 너무 감미로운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하, 이제 미라클제이님도 간단하게 본인 자기소개랑 방송 홍보 그리고 두 번째 곡 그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치지직에서 저챗으로 어, 방송을 하고 있고, 치포서버 이제 우리 캐슬컴퍼니에 감사하게도 가수로 초청해 주셔서 이곳에서 즐겁게 활동을 하고 있는 숲처럼 편안하고 별처럼 빛나는 기적을 꿈꾸는 남자 미라클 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치지직에서 미라클제이 검색하시면 네, 이렇게 캐주얼 정장 차림에 안경 낀 캐릭터 보이시면 저라고 생각하시고 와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 제가 그렇게 재밌고 막 남들 막 웃기고 이런 사람은 못 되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그냥 옆집 형, 옆집 삼촌 같은 느낌으로, 예, 편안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상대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아, 제가 두 번째로 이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예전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 예전에 여기 옆에서 사회 봐주시는 우횡님, 그리고 우리 서버장님이신 치아민님, 또 여기 함께 하시는 모든 관리자분들 계시는데, 이분들과의 제가 인연이 또 닿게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어, 저는 정말 게임도 잘 안하고 이랬던 사람인데, 이렇게 정말 감사하게도 그때 당시 저를 또 좋게 봐주시기도 했고, 제가 또 먼저 저에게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관리자분들을 말 잘 들으면서 잘 따라다니면서, 어, 그때 당시에도 버스킹 짧게 또 시간이 있었는데 이 곡을 불러드렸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만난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좋은 인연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에 맞는 이 노래로 갖고 왔습니다. 스탠딩 에그 현 발라더 가수분들이 불렀던 오래된 노래 불러드릴게요. <clears throat> 휴, 아, 은근히 긴장되네. 가보겠습니다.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너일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너일까봐 자꾸 돌아보게 돼. 어디선가 같은 노래를 듣고 날 생각하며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내 사랑이 그대로인 것처럼 발걸음이 여길 찾는 것처럼 꼭 만날 거야. 지금 이 노래처럼 날 사랑하는 네 맘도 같을 테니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남은 치포서버 기간 동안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즐겁고 좋은 추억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진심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운명처럼 아니면 우연처럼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만날 수 있다면 너에게 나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 널 다시는 놓치지 않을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아, 뚜루루루루루루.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세 번째 곡은 제가 자연스럽게 아, 짧게나마 음, 멘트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면 또 괜히 루즈해지고 제가 조절 못하고 말이 막 길어질까봐 그래서 미리 좀 간단하게 써봤는데, 간단하게 썼지만 그렇게 간단하지도 않네요. <laughs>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어, 제가 올해로 이제 방송을 데뷔한 지는 이제 한 십이 년 차가 됐습니다. 어, 연차는 됐지만 남들 눈에 이제 잘 띄지 않는 음지에서 보이지 않게 저기 이제 지하에서 뭐 활동하는 사람인 것처럼 나름 기간은 오래됐지만 방송 쪽으로 어떤 큰 이득도 큰 성장도 없이 그냥 제 시간에 맞게 이렇게 달려왔었는데, 제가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정승환님의 별입니다. 별 하면 여러분들 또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가장 깊고 어두운 곳에서 또 유독 밝게 빛나는 존재인데, 때로는 누군가, 어, 나라는 존재를 알아주지도 않고 존재감도 느껴지지 않을 수 있었던 나날인데도 불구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치포 서버 아니었으면, 또 이 치포 서버를 위해서 준비하신 앞서 준비, 어, 말씀드린 그런 관리자 제작진 분들이 아니었으면, 치지직에서 또 이렇게 다른 스머분들과의 만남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렇게 감히 서 있을 수 있다는 걸 상상도 못했었고요. 저 자신만이 아니고 또 혹 스스로 난 아직도 학고다, 초보 방송인이다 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제가 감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학고이지만 학고가 아니고요. 그냥 평범한 시청자일 수 있지만 그냥 시청자도 아닌 각자만의 꿈이라는 별을 지니고 활동하는 방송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각자 자부심을 갖고 용기 잃지 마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꾹꾹 담아서 저의 마지막 세 번째 곡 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숲처럼 편안하고 별처럼 빛나는 기적을 꿈꾸는 남자 미라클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늘 여기 있을게. 보이지 않는다 해도 나를 잊었다 해도 좋아. 내일이 오는 게 어느새 두려워질 때 너의 긴 밤이 깊어질수록 곁에서 함께 아파할게. 그러니 거기 있어줘. 내가 널 바라볼 수 있도록. 매일 혼자여도 괜찮아. 그마저 너와 함께 해줄게. 너조차 너에게 손 내밀 수 없을 때 내가 널 비출게. 아무도 모르게 널 미워하고 있을 때 함께일수록 더 외로워질 때 언제라도 난 여기 서 있을게. 그러니 거기 있어줘. 내가 널 바라볼 수 있도록. 끝내 무너져도 괜찮아. 이렇게 너의 곁에 있을게.
아주 멀리 있어도 사라지지 않는 저 별처럼 너, 너를 혼자 두지 않을게. 네가 나에게 그랬듯이 그 모습 그대로 날 위해 빛나줘. 넌 나에게 별이니까. 아파도 좋은 이름이니까. 함께 혼자인 서로에게 서로가 유일한 별이니까. 그러니 지금처럼 거기에 있어줘. 널 놓지 말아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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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와, 진짜 너무 감미롭고 너무 위로받는 느낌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아유, 고맙습니다.
역시, 역시, 역시. 항상 제가 부르겠습니다. <laughs> 아, 역시 언제 들어도 와,
아이고, 아이고, 별 말씀입니까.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진짜 진짜 너무 믿고 듣는다. 오케이, 그러면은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시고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앞서 이제 마지막 곡, 어, 소개 안에 꾹꾹 이제 담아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뭐, 어쨌든, 어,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무엇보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여러분들은 다 각자가 정말 숲처럼 평안하고 별처럼 빛나는 기적들이시고, 여러분들 있는 그대로의 지금 그 모습 그대로가 보기 아름다웠습니다. 네, 미라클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라클제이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삶에 잠시 스쳐갈 천사일지 몰라. 어두운 세상 비추는 아름다운 그대.